안녕하세요. 이번에 전해드릴 소식은 숨막히는 열기로 가득했던 미스터트롯 삼 팔 회 현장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번 회차는 준결승에 앞서 마지막 생존 경쟁이 펼쳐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참가자들이 혼신의 힘을 다해 무대에 임했다고 하는데요. 이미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스포일러가 조금씩 새어나오면서 팬들의 기대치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과연 이번 무대에서는 누가 빛나는 주인공이 될 것인지, 또 누가 아쉽게 탈락의 문턱을 밟게 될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한 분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최재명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번 팔 회 무대에서 그는 마치 트롯 전사처럼 폭발적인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이미 강렬한 인상을 남겨왔던 최재명이지만 이번에는 그야말로 한계에 도전하는 고음으로 모두를 놀라게 했다고 해요. 고요하게 시작되던 무대가 어느 순간 쌓아 올린 감정을 한꺼번에 폭발시키면서 십오 초가 넘는 초장기 고음이 터져 나왔다는 겁니다. 심사위원들은 물론이고 방청객들조차 일제히 자리에서 일어나 감탄을 표했다고 하니 그 위력이 어느 정도였는지 짐작이 가시죠. 방송 후에 미스터트롯 삼 역사에서 길이 남을 고음이라는 얘기가 나왔다는 후문입니다. 장윤정은 이건 단순한 트롯이 아니라 예술이라고 했고, 영탁은 가장 압도적 순간이라며 감격을 감추지 못했을 정도라고 하니 최재명이 이 한 무대로 준결승 티켓을 확실히 거머쥐었다는 평가도 괜히 나온 게 아닌 것 같네요. 다음으로 손빈아를 말해볼까요? 강력한 보컬 실력으로 일찌감치 주목받았던 그가 이번에 또 한 번 엄청난 퍼포먼스를 펼쳤다고 합니다. 무대 초반에는 잔잔한 멜로디를 타며 속삭이듯 노래를 시작했는데 클라이맥스에서 삼 옥타브가 훌쩍 넘는 초고음을 선보여 현장을 초토화시켰다고 해요. 공연장 유리창이 울릴 정도로 위력이 대단했다는 말이 있을 만큼 심사위원과 관객들을 모두 경악하게 만든 무대였다고 합니다. 특히 박선주가 이건 사람 목소리가 아니다라며 혀를 내둘렀고, 장민호도 이미 완성된 아티스트라고 찬사를 보냈을 정도니 손빈아가 보여준 고음은 단순한 스킬이 아니라 감동과 충격을 동시에 선사하는 무기였다는 거죠. 덕분에 방송 직후 온라인이 들썩였고 그의 노래를 들은 방청객은 마법 같은 목소리라며 심장이 멎을 뻔했다고 후기를 남겼다고 하네요. 손빈아는 이렇게 트롯의 미래를 이끌겠다라는 수식어가 전혀 아깝지 않은 존재임을 다시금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충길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죠. 그동안 상대적으로 조용히 자리를 지켜왔던 다크호스라고도 불리던 충길이 이번 팔 회에서 그야말로 기적 같은 반전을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피아노 반주와 함께 어둑한 조명 아래서 시작된 무대는 마치 영화 한 편을 보는 듯한 감성으로 관객을 끌어들였다고 해요.
초반에는 차분하게 쌓아가던 감정을 중반부 이후 한꺼번에 폭발시키면서 흔히 볼 수 없던 고음까지 쏟아냈다고 합니다. 장윤정이 눈물을 훔치며 오늘 충길이 자기 인생 무대를 만들었다고 격찬할 정도였으니 현장 분위기가 어땠는지 상상이 되시죠. 관객들이 숨소리를 죽이며 노래를 들었고 곡이 끝나자마자 충길, 충길을 연호했다니 감동이 얼마나 컸는지 느껴집니다. 드디어 충길이 깨어났다라는 반응이 온라인상에서 터져나올 만큼 완벽한 도약을 이뤄냈다고 하네요. 한편 전 라운드에서 최하위를 기록해 주눅이 들어있을 법했던 김용빈의 대반전도 화제입니다. 지난 무대에서 혹독한 평가를 받았던 그는 팔 회에서는 완전히 딴 사람이 된 듯 압도적인 감정 표현과 처절한 고음으로 현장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눈빛과 노래에서는 마치 나는 여기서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메시지가 느껴졌다고 해요. 심사위원들도 예상치 못한 역전극에 크게 놀랐다고 하고 특히 영탁이 이게 진정한 트롯 가수의 자세라며 박수를 보냈습니다. 최하위에서 이렇게까지 치고 올라온 건 엄청난 정신력과 노력이 없으면 불가능한 일이겠죠. 많은 시청자들이 이제 김용빈의 진짜 승부는 지금부터 시작이다라고 응원하고 있다니 과연 그의 준결승 진출 여부가 어떻게 결정될지 더욱 궁금해집니다. 추혁진이라는 이름도 빼놓으면 섭섭하겠죠. 그는 평소 무난하고 안정적인 무대를 선보였다는 평을 받았는데 이번에 돌연 트롯의 다크 히어로로 변신해 강렬한 록 스타일 퍼포먼스를 선보였다고 합니다. 거친 목소리와 파격적인 무대 구성으로 분위기를 압도했고 하이라이트에서는 십 초 넘게 이어지는 초고음을 터뜨려 관객을 얼어붙게 만들었다고 해요. 박선주, 장민호 등의 심사위원들이 서로 눈만 마주친 채 충격에 말을 잇지 못했다니 그야말로 한방 먹인 무대였나 봅니다. 네티즌들은 트롯 무대인지 록 페스티벌인지 분간이 안 될 정도라며 놀라워했고 그의 영상은 단숨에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했다고 하는군요. 추혁진이 이제는 다크호스가 아니라 트롯의 틀을 깨부수는 새로운 중심으로 떠올랐다는 평가가 벌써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박지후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섬세한 감정 표현을 강점으로 삼아왔던 박지후가 이번 무대에서 그야말로 감성 아티스트라는 칭호가 딱 들어맞는 열창을 선보였습니다. 무대 전체가 최소한의 조명과 잔잔한 피아노 선율로 채워진 상태에서 그는 아주 작은 숨소리까지 조심스레 느껴질 정도로 부드럽게 노래를 시작했다고 해요.
그런데 시간이 흐를수록 감정을 조금씩 쌓아 올리고 후반부에는 북받쳐 오르는 눈물을 참지 못하고 마지막 고음을 뿜어냈다니 그 감동이 얼마나 컸을까요? 노래가 끝난 후 객석에서는 곳곳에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고 심지어 심사위원들도 눈시울을 붉혔다고 합니다. 장윤정이 이건 단순한 노래가 아니다. 박지후가 우리에게 감동이란 이런 것이라고 보여줬다며 극찬했고 박선주는 진짜 천재라고까지 말했을 정도라니 말 다했죠. 시청자들은 그의 무대를 두고 이게 진짜 사람을 울리는 예술이라는 반응을 보이며 박지후 영상을 한번 보고 또 보는 중이라고 하네요. 이처럼 미스터트롯 삼 팔에는 가히 전설급 무대들이 연달아 터져 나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누군가는 폭발적인 고음으로, 누군가는 지극히 섬세한 감성으로, 또 다른 누군가는 파격적 퍼포먼스로 시청자들의 가슴에 강렬한 인상을 남겼죠. 이렇게 혼신의 힘을 다한 무대들을 보고 있으면 트롯이란 게 단순히 노래 한 곡으로 평가되는 장르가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과 감정을 오롯이 담아내는 도화지 같은 예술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본격적인 준결승 무대가 더욱 치열하게 펼쳐지겠죠. 이미 무대마다 강렬한 이야기가 넘쳐나는데 결승으로 향하는 길은 또 얼마나 숨막히는 경쟁이 될지 상상이 안 됩니다. 최재명, 손빈아, 충길, 김용빈, 추혁진, 박지후 등등 모두가 우승 후보로 떠오르고 있는 상황이라 누가 마지막에 웃게 될지는 정말 예측하기 힘든데요. 분명한 건 다음 무대에서도 더욱 극적이고 짜릿한 순간들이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이번엔 누가 떠오를까, 또 어떤 전율이 휘몰아칠까 하는 설렘을 느끼고 계시겠죠. 절대 놓칠 수 없는 미스터트롯 삼 팔 회, 그리고 그 이후 계속될 명승부들 꼭 생방송으로 함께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럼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전해드리고 다음에 또 더 흥미롭고 뜨거운 이야기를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